웃으면서 쏘시면요, 근육이 그쪽으로 만들어지거든요. 웃으면서 쏘시면 좋겠습니다. 빈디만의 산소 쏘시세요. 안녕하세요, 빈디입니다. 산소테라피 구매하신 여러분 주목해주세요. 제가 오늘 산소테라피를 쏘는 방법을 자세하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산소테라피는요, 쏘는 방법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지금 제 얼굴을 봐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산소테라피에 쏘는 방법은요, 일단 손이 가는 방향이 그게 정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본인의 얼굴과 본인의 얼굴 근육은요, 본인한테 맞춰져 있습니다. 이 앰플 2개 이상 쏘시면 얼굴이 얼을 수가 있어요. <laughs> 그 정도로 쿨링 효과가 엄청나다는 점 조금 오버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저 같은 경우를 설명을 드릴게요. 저는 채워지지 않은 이 부분을 쏠 때는 탕탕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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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시면 되시고요. 여기 부분이 조금 꺼졌어요. 그러면 여기를 채우고 싶다. 그러면 또 탕탕탕 탕탕탕 이렇게 해주시면 되시고요. 내가 리프팅을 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부분은요, 저 같은 경우에는 물티슈로 합니다. 물티슈로 접어서요, 올리고자 하는 부분을 당겨주세요. 당겨주고 그대로 여기 삼각존 빼고요. 여기 삼각존 빼고는 밀착시켜도 피부에 자극이 없습니다. 올려주세요. 잡고 올려주세요. 또 잡고 올려주세요. 이게 밀착시키는 방법이고요. 리프팅하는 방법입니다. 내가 리프팅하고 싶은 곳은 이렇게 당겨서 올려주세요. 이 부분은 이렇게 밀착시키지 않고 이렇게. 코에 피지가 많으신 분들은요, 탕, 탕, 탕을 세게 해주세요. 4단계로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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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쏘시다가요, 갑자기 안 나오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드시잖아요. 그리고 막아주시고 부릉 이렇게 하시면 연결 호스가 뚫려요. 그래서 시원하게 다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보시면요, 지금 리프팅이 필요한 곳은요, 무조건 이렇게 당기셔서 하시면 돼요. 여기 리프팅, 여기 이쪽 리프팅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나는 오늘 저녁에 머리 감을 거야 하시는 분들은 두피까지 연결해주세요. 두피까지. 그러면 두피가요, 1cm가 올라가면 피부가 2cm가 리프팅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눈 밑에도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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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이런 식으로 채워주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앰플을 다 썼다, 한 통 다 썼다 그러면 에어로 하셔도 효과는 있습니다. 참고해주세요. 집에서는 이런 앰플이 있으신 분들 소량으로 넣어서 사용해도 무관하겠습니다. 빈디의 산소테라피 사용법을 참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